나 이거 한번 가볼게.
하준이 바람막이 안 입어도 괜찮겠지? 신발을 벗으래, 하준아.
신발을 벗고 가는 거야.
아, 시원해.
아빠, 여기에서 분명히에서 만나자.
슉.
여기 넘어질 뻔했어.
넘어질 뻔했어.
안 뜨고 아프네.
잘한다. 아, 따가워.
따가워.
하준이 발 대 발.
맞춘 봐요. 글자가 천성네.
또 무섭지?
아기님 간이 아빠다.
우와, 좋다, 하준아. 오랜만에 나오니까.
아, 이거 타고 싶어.
여기 줄 서서 기다리는 거야, 하준아. 하준이랑 아빠랑 앞에 타.
일로 와. 앞에 타자.
자, 카메라 보시고 스마일.
하준아,
아이, 뿌이, 뿌이 해줘야지.
아버님 보시고 아버님.
뿌이.
오케이, 출발.
우와, 편지 앞으로 간다.
다시 앞으로 간다.
우와.
나.
어휴, 이제 마스크도 혼자서 잘해요. 가자.
우와!
멋있지? 너 빨리 가보자. 엄청 빨리.
이야!
이야!
아빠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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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주지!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아빠님!
빨리.
잡아먹었어?
아니!
브라키오랑 또 뭐 봤어? 하준이가 별이 소개시켜준다 그랬잖아. 따라와, 따라와 해야지.